아, 정말 이 대단하신 분들이 모여가지고 가장 기대되는 프로듀서 사이퍼를 했는데 보셨나요, 이거 이미?
그럼요.
저는 세 번 보고 껐습니다. 더는 못 보, 더는 못 보겠어요.
아, 그런 거 무슨 마음인지 알 것 같아요.
나는 뭐하나. 난 래퍼인데 오늘도 이 카메라 앞에서 뭐하는 건가. 아무튼 제가 그 영상을 좀 봤는데 팔십만 뷰 가까운 조회수를 기록하면서 역대급 프로듀서진이다라는 사이퍼가 있는데, 자, 저희가 그럼 같이 한번 볼까요?
네. 와.
네, 사이퍼를.
와. 아, 쇼미더머니 식스 프로듀서 사이퍼.
야, 세다 세다 세다. 거기서도 프로듀서들끼리 엄청 눈치 싸움 했을 거야.
아, 그럼요. 밀리지 않으려고.
그쵸?
첫 번째 누구죠?
ZICO!
지아코.
Life is what you make of it. 남보다 한 페이지 일찍 넘겨.
어허.
고등 래퍼 데이미 작업한 위 swings and bobo. 나의 잠재력 눈치 까고
우!
아,
서둘러 죽이려던 놈들 간곡한 부탁 다 거절로 그 다음 광고 콘티를 웃고 있어.
우!
흥미 없어요 집 공개는 yeah.
요.
내가 날 가졌기 때문 yeah.
와.
네 정서를 배려하는 차원에서 수입에 대한 건 놓고 말지 yeah.
잠시만요. 요 가사 흥미 없어 집 공개, 내가 날 가졌기 때문에 수입에 대한 건 노코멘트, 이런 가사가 지금 네티즌들 사이에서 도끼를 겨냥한 게 아니야.
음. 네. 음. 네. 아하, 집 공개했죠, 도끼가.
수익 공개도 했었고, 근데 이제 그게 이제 그거 아니냐, 저격 아니냐, 약간 이런 게 있었는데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지만 또 다른 차원에서 생각을 해보면 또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예. 네. 혹시 도끼 디스 아니냐? 예. 네. 일단 그런 것들은 이제 재미를 불러일으키는 요소니까.
그쵸?
예.
그냥 약간의 가십 정도.
그렇죠.
근데 여기서 만약에 도끼 형이 발끈한다 그러면 이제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럼 맞는 거죠. 어, 그러면 확실한 거야.
발끈하면 지는 거야.
지는 거야.
그냥 어, 어 지코야 잘 썼네 가사 이러고 넘어가야지.
어. 어, 나 상관없어.
여기서 발끈하면 안 되죠.
하려면 해. 어, I'm still here. 난 그대로야. 이렇게 해야 좀 쿨한 모습인데, 글쎄요.
네.
좀 이어서 한번 더 보시죠.
네.
twenty-four, show me forward, I'm twenty-six, season six. 미디어와 내 목을 합치면 it will be big benefit. 껄끄러운 인간관계는 정리해라 여지없이. 왜냐 구월 안까지 랩 스타가 나올 테니까 from me and D.
아, 가사 정말 신경 써서 쓴 게 딱 보이죠.
어, 딘씨예요.
아, 딘 진짜 미친 것 같아.
That you better never let you. 일, 이 년 새 이젠 show me 내게 vacation. Oh yeah, gentleman. 네 여친은 떨어내리매 질투는 건강에 해롭게 get away.
전 여기서 사실 딘 씨 파트가 거의 제일 좋았어요. 이 사이퍼 중에서.
음, 그래요? 어, 약간 드레이크 느낌도 조금 납니다.
그쵸, 그쵸.
음, 많은 래퍼 죽였어 트랙에서. We make make pancake, yeah.
어, 정말 요즘 트렌드, 요즘 이제 빌보드라든지 요즘 힙합하는 느낌을 정말 여실히 잘 살린.
아, 그쵸.
예.
아, 정말 잘해요. 진짜로.
그 딱 쉽게 얘기하자면 정말 세련미가 뚝뚝 묻어나는.
정말 잘해. 그쵸. 딘아, 사랑한다. 보고 싶다.
예.
같이 하기로 했잖아. 내가 될게 돈.
어, 여기서 어, 다큐, 어, 디제이 다큐도 좀 얘기해줘야죠.
다큐 형님, 다큐 형님.
디제이 다큐. 이 디제이 다큐도 그냥 넘어가면 안 되는 사람이에요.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다큐 형은 시즌 원부터 지금까지 주구장창 나오고 있어.
예. 아니, 저희가 여기 넘죠. 잠깐만, 디제이 다큐 얘기 좀 하고 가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그겁니다. 매 시즌 들리는 유행어가 있어요.
네.
디제이 DaQ Drop the Beat.
아, Drop the Beat.
이건 매주 나와요.
그래요. 디제이 다큐 Drop the Beat.
D J DaQ, drop the beat right now.
요즘 들리는 썰이 쇼미더머니 공무원이냐 다큐.
네. 아, <laughs>
저 뒤에 계신 디제이분은 매 시즌 보는데 안 늙으시네요 라는 댓글도 올라오고.
아니 저희 네, 거의 정직원이죠 사실.
그쵸. 저분은 쇼미더머니 가는 한 계속 간다고.
어, 그래요?
턴테이블 돌릴 힘이 있으면 계속 간다고.
오, 끝까지.
네, 네. 디제이 다큐 많이 사랑해주세요.
예.
네.